안녕하세요. 은하스타입니다. 오늘도 임영웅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다양한 일을 하시는 분이 임영웅님의 사랑하는 도망가를 커버했습니다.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? 이 소식과 또 임영웅님의 SNS에 올라온 비하인드 영상까지 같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임영웅님이 부른 상사화가요, 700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. 이 노래는 정말 오묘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곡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커버를 했거든요. 그런데 단연 상사하면 임영웅님이 떠오르죠. 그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원곡자인 안예은님께서 임영웅님 팬이기 때문인데요. 자세히 볼까요? 안예은님이 사랑의 콜센터에 직접 출연을 해서 임영웅님과 만났죠. 심경을 밝혔습니다. 이런 말을 했어요. 제가 너무 떨려서 아무것도 한 게 없이 탑6 선생님들 근처에 가지도 못하고 노래만 열심히 부르다가 왔습니다. 대신에 이 사진을 드립니다. 집에 가기 전에 정말 대충 직전이 아니라 정말 철수 직전에 심호흡 5억 번 하고 겨우 촬영을 부탁을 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떨리는 마음에 이제 임영웅님에게 같이 사진 찍자고 말도 이제 굉장히 힘들게 얘기를 한 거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죠. 제가 진짜 제 핸드폰 속에 계신 임 선생님의 모습을 너무 떨려서 도저히 볼 수가 없어서 눈을 감고 찍었는데 임영웅님이 얼굴 다 가리시면 어떡해요? 눈도 감으시고요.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. 그래서 한 장 더 이렇게 찍어주셨다고 합니다. 안예은님 보면요, 정말 기쁨의 손짓과 표정, 정말 글 속에도 임영웅님을 정말 좋아하는 게 딱 드러나죠. 이렇게 상사화 700만 뷰 소식을 좀 전달을 해드렸습니다. 임영웅님의 팬클럽 영웅시대에서 임영웅님의 고향 포천에 따뜻한 이웃 돕기를 실천을 했습니다. 영웅시대 회원 해어화 닉네임이에요. 1,070만 원 상당의 건강기능식품과 또 라면을 함께 좀 기부를 했습니다. 이날 이제 이루어진 전달식에요. 대한적십자사 포천지구 협의회 선단 사랑봉사의 송희선 전 회장님이 참석을 했습니다. 보면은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의 이름이 딱 써있고 후원 영웅시대 헤어와 딱 써있는 걸 알 수 있죠. 헤어와는요, 앞으로도 임영웅의 고향인 포천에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라고 딱 얘기를 했어요. 헤어와는요, 임영웅 가수의 노래와 선한 영향력이 많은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임영웅의 고향인 포천에 도움을 드릴 수 있어 너무나도 기쁘고 지속적으로 포천에 소외된 이웃을 위해서 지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라고 얘기를 했고요. 또 이 박윤국 시장님은요, 좋아하는 가수를 생각하며 어려운 이웃을 돕는 영웅시대의 선한 영향력에 감사합니다. 기탁하신 물품은 어려운 이웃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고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. 엄청나죠? 지금 이렇게 시장님께서 직접 임영웅님에게 또 영웅시대에게 고마움을 표현을 했네요. 영웅시대의 사랑 영역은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임영웅님의 공식 SNS에 비하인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 2022년 시즌 그리팅 비하인드 영상 공개하고 인스타그램과 트위터 영상이 좀 올라왔는데요. 자세히 볼까요? 약 30초짜리 짧은 영상입니다. 그 속에는요, 촬영 현장에서의 다양한 이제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. 뭔가 먹는 모습, 웃고 있는 모습, 소품을 이용을 하고 또 다양한 모습과 다양한 매력이 좀 빛나는 영상이 아닐 수 없는데요. 팬들은 지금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. 포인트가 아닌 영상이 없다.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좋다. 다양한 의견을 좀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지금 이게 유튜브 영상이 아니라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 올라왔어요. 유튜브 쇼츠에 이제 올라와도 되는 길이죠. 유튜브 쇼츠 같은 경우는 1분 미만의 영상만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쇼츠가 아닌 SNS를 통해서 공개를 했네요. 이제 팬들은 청청이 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보면 임영웅님이 상의 하의 다 청색의 옷을 입었죠. 스타가 예전에 설명을 해드렸는데 청청은 정말 소화하기 힘든 패션입니다. 자칫하면 촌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많이 기피를 하는 이제 그런 패션인데 임영웅님은 청청마저도 좀 소화를 하는 걸 좀 알 수 있죠. 사랑의 콜센터에서도 청청을 입었는데 멋들어지게 잘 소화를 좀 해낸 걸 알 수 있습니다. 팬들이 이제 쇄골에 좀 꽂혔어요. 멋있다고 얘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다양한 재능으로 자신의 끼를 발산하고 있는 분이 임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를 커버했습니다. 좀 자세히 보면요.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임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를 좀 커버를 한 걸 볼 수 있는데요. 실제로 노래를 수준급으로 잘합니다. 글을 보면요. 좋아하는 노래가 요즘 역주행하고 있어요. 애절, 잔잔한 발라드곡, 코끝 시린 겨울, 요즘 듣기 좋은 곡이죠. 태그를 보면요. 이문세, 임영웅, 발라드, 사랑은 늘 도망가, 역주행, 커버곡 이렇게 글을 적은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분 좀 낯이 익으신 분이 좀 많을 것 같은데요. 이분은 이제 현재 뮤지컬 배우로 활동을 하고 있는 김아연님입니다. 네, 이름을 살짝 변경을 한 것 같아요. 인스타그램을 보면은 또 김설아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좀 알 수 있습니다. 이분이 지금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했거든요. 그룹 레몬19 멤버로도 활동을 했었고요. 또 지금 현재는 이렇게 헬로우 카봇, 내 친구 코리리, 소피 루피 등등 이렇게 다양한 어린이 뮤지컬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또 이렇게 과거 방송을 보면은 슈퍼스타 K예요. 이때 이렇게 겨울왕국에 엘사 분장을 하고 오디션에 참여를 했었습니다. 거기서 끝이 아니라 또 이분이 스위스 한류 커먼에서 2021년에 보컬 심사를 맡게 됐습니다. 심사위원을 한 거죠. 잠깐 인사말을 보면요. K-팝이 세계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게 되어서 뿌듯하고 기쁩니다. 모든 참가자들 응원합니다. 앞으로도 K-팝 많이 응원해 주세요. 한류 커먼 스위스가 뭐냐면요. 실제로 스위스 로잔에서 치러진 큰 행사입니다. 이제 K-팝에 대한 다양한 행사를 좀 진행을 한 건데요. 이렇게 영상도 있습니다. 스위스 뉴스 클립이에요. 스위스 아나운서분이 직접 소개를 합니다. 한류 커먼 스위스 딱 이렇게 나와 있죠. 내용을 보면은 뭐 이렇게 인형들, 또 이렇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한복, 신발, 또 한국의 음식. 스위스에서 우리나라 이제 K-팝의 위상이 좀 소개가 되고, 또 이렇게 주 스위스 대한민국 대사관도 좀 참여를 좀 한 행사인 걸 좀 알 수 있습니다. 이분이 이제 이런 권위 있는 행사에 심사위원으로 좀 초대가 된 걸 좀 알 수 있죠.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분이요, 미스트롯2에 깜짝 출연을 했었습니다. 보면 예선 참가자 티저 영상에 김설아하고 이렇게 나와요. 프로필 영상입니다. 실제로 이제 참가를 했었는데 높은 순위는 들지 못했어요. 그래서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 지금 이분 약력 어마어마하죠. 이렇게 스위스 커먼 대회에서 보컬 심사위원도 맡았고요. 또 뮤지컬 배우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. 또 이렇게 트롯 장르에도 도전을 한 걸 좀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왜 이분이 임영웅의 사랑하는 도망가를 커버를 했을까요? 단순히 노래가 좋아서 노래를 커버한 것도 있겠지만 이분이 미스트롯2에 참가를 한 걸 보면 트롯에도 뜻이 있는 걸 좀 알 수 있는 대목이죠. 지금 트롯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? 대한민국의 트롯 하면 바로 임영웅 님이 딱 떠오르죠. 코빅이라는 개그 프로그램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. 보통 개그 소재를 할 때 대중적으로 권위가 인정된 사람을 내세우기 마련인데 장민호님 화도 그렇고 현비님 화도 그렇고 지금 트로트의 최고봉은 하면서 임영웅 사진이 쫙 나왔죠. 이제 그만큼 이제 임영웅님이 트로트 계선 정말 엘타 최고의 스타인 걸 좀 알 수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김설아님이 임영웅님의 사랑하는 도망가를 커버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또 임영웅님과 공통점도 있죠. 임영웅님은 다양한 장르를 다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사랑의 콜센터에서 뮤지컬 장르는 물론이고 랩, 락, 발라드, 또 정통 트롯까지 모든 분야를 다 섭렵을 했어요. 전문가들이 인정을 하고 앞다투어 칭찬을 했죠. 지금 이 김설아님도 자신의 꿈을 향해서 다양하게 재능을 펼치고 있으니까요. 언젠가는 임영웅님처럼 원하는 분야에 좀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기를 기원을 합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